동민이 형. 야이씨 하지마 이 미친 인간아.
야, 이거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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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 너.
이 미친 인간 아니야 이거. 아 하지마. 나봐.
<laughs> 형, 여기 애들, 이런 애들 다 와.
아 나봐 나봐 나봐. 아 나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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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 아 나봐 나봐. 아이씨 나봐. 아 어디 갔어 인간.
와, 뭐야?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, 왜 뭐 하고 있는 거야?
아.
<laughs>
아니, 그냥, 형, 파밍하자.
누구라도 죽이고 싶어.
다리 튀어나와 있는 거 봐. 뒤져. 그냥 뒤져.
너도 너 뒤졌어, 이제 한 판.
이거 왜 날 죽으려고 그래? 어? 이거 왜 날 죽이려고 그래? 이 쓰레기 같은 인간.
아, 어디? 야, 민감도 좀 낮춰라. 내 민감해 죽겠다. 나 민감 피부 좀 어쩔 수
형, 동민이 형, 이 새끼 봐. 인트 형 거 죽은 거 와서 털라고. 이 새끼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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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이 쓰레기 같은 놈아.
왜, 왜, 왜?
야, 이 쓰레기 같은 놈아.
아, 왜?
어? 야, 뒤질래?
아, 빨리 알려줘.
어? 뭘 살려?
아, 빨리 알려줘.
뭘 살려? 어?
아, 빨리 알려줘. 아, 이겨야 돼, 형.
형들 와가지고 씨. 어? 형이 죽었는데 와가지고 이걸 캐? 어?
알았어, 형. 미안, 미안, 미안. 아! 아, 이게 뭐야, 이게.
다 먹어.
아, 진짜 너무한다.
어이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
혼자 먹네.